네, 여러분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네 번째에서 한번 배우게 될 그 대목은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입니다. 그쵸? 자, 보시면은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찾아보시고 없는 경우에는 없음이라고 쓸 것. 자, 36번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딱 봐도 관계대명사가 보이시죠? 어디 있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냥 우리 이렇게 가로쳐 볼게요. 여기가 이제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해석해 보시면 아이들, 어떤 아이들? 자, in front of는 뭐뭐 앞이니까 그 빌딩 앞에 서 있는 아이들이, 여기가 주어죠? 여기 동사입니다. 본동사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유명한 가수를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7번 명령문입니다. Look at those lions. 그 사자들을 좀 보세요. 근데 어떤 사자들? 지금 잠자고 있는 사자들이 나무 아래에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이렇게 묶어서 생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가볼게요. 38번. 마찬가지로 여기 that부터 was까지를 생략할 수 있죠. 자, 우리 injure 하면은 상처를 입히다인데 지금 수동태니까 상처 입은 거겠죠. 부상을 당한 겁니다. 그 사냥꾼들에 의해서 부상당한 코끼리가 현재 지금 잘 돌봐짐을 받고 있다. 돌봄 받고 있다. 사람들에 의해서. 자, 우리 take care of 하면 돌봐주다니까 이 녀석의 수동태니까 be PP가 나온 것 뿐입니다. 그 다음 30번. 제니가 뭔가를 이렇게 운반했나 봐요. 가지고 다니던가. 어쨌든 그 노트북이 바로 알고 보니까 내 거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 지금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that은 목관대로서 생략 가능합니다. 요 that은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우리 who 뒤에 주어가 없는 걸로 봐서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냥 주격 관계대명사는 단독으로 생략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생략 불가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녀석이고요. 생략 불가예요. 자, 이번에 41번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41번. 빈칸이 이제 같은 뜻이 되도록 알맞은 말을 쓰시오. 자, 여러분들 제가 문제가 되게 쉬운데 요거 하나만 설명 좀 해볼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제 나중에 고등부로 올라가시면요. 아니면 현재 고등학생이 듣고 있다 치면 우리 명사가 나오고요. 그 명사 뒤에 나오는 ing나 pp와 같은 녀석들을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랑 비슷한 바로 누구다? 분사라고 합니다. 자, 이 분사라는 녀석은 명사를 꾸며줄 수 있고요. 자, 형용사랑 비슷하기 때문에 해석도 뭐뭐하는으로 해석됩니다. 다만 형용사랑 다른 점이 뭐냐면, 자, 분사는 형용사랑 다른 점이 뭐냐면, 형용사랑 다르게 능동일 경우 ing라는 현재 분사를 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수동일 경우 이 pp라는 과거 분사를 쓸 뿐입니다. 형용사랑 다른 것은 능동이냐 수동이냐 그 차이일 뿐이에요. 지금 선생님께서 굉장히 말이 길어지고 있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너네 명사 뒤에서 분사든지 형용사든지 이러한 것들이 사실 뒤에서 꾸며줄 때는 사실은요, 요 앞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항상 늘 100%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요. 원리를 깨우칩니다. 원리를. 제가 이걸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고등학교 시험, 학교 시험 문제 보시면요. 그냥 ing인데 자꾸 여기다가 변형을 일으켜서 어떻게 바꿔요? 지금 잘 보자, 우리 한번. 그 여성을 아십니까? 우리를 향해서 우리 쪽으로 다가오고 있는 여성. 자, 여기 나와 있는 ing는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죠. 그 중에서도 이 여성이 다가오는 거, 사람이 하는 행동은 거의 다 능동이라고 했죠. 그래서 ing 능동 현재 분사 나온 겁니다. 학교에서는 이거를 pp로 바꿔요. came. 아니면 요 coming 앞에 이렇게 관계대명사를 넣어요. 제가 얘기했죠. 모든 명사 뒤에 후치 수식하고 있는 이 분사라든가 형용사는 사실은 누가 생략돼 있다고? 여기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무슨 동사? be동사가 생략돼 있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 여성이니까 관계대명사 누구 넣어줘야 돼요? who가 이렇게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현재 시제로 가고 있으니까 단수죠. 그래서 그냥 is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학교 시험에서는 그냥 coming을 넣지 않고 이렇게 바꿔서 내요. 이해되셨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넣어주지 않고 is를 막 빼버립니다. 그럼 말이 됩니까? 안 되죠, 이것도. 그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원리를 좀 깨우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42번 가볼게요. 여기 나와 있는 거 마찬가지로 요 녀석이 분사예요. 이렇게 꾸며주고 있습니다. Publish는 출판하던데 이제 지금 사진이 이제 출판되고 인쇄된 거죠. 그쵸? 어디에? 그 신문에 실려진 그 사진들은 굉장히 놀라웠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시면 사물이니까 누구 쓸까? which를 쓰시고요. 당연히 that도 돼요. 근데 저는 that을 잘 안 쓰는 훈련을 하자고 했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지금 photographs 복수니까 뭐 써야 돼요? 과거네. 과거. 과거니까 우리도 뭘 쓸까요? Were 쓰시면 되겠습니다. Which were. 43번. 나는 내 옆에 앉아있는 소년에게 말을 걸었다. 원래 나는 소년에게 말을 걸었다 이건데 내 옆에 앉아있는 또 소년을 꾸며주고 있어요. 자, 일단은 나는부터 가보겠습니다. I. 내가. 자, 내가 뭐 했다? 말을 걸었다. 말했다. Talk가 나왔네요. 자, 근데 우리 talk 같은 경우는 일형식 동사라서 뒤에 전치사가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전치사 누구 쓸까요? To 쓸게요. To. Talk to. 그다음 명사 나와야 되겠죠. 소년에게 the boy. 자, 근데 이 소년이 어떤 소년이죠? Who. 그 다음에 was sitting. Was sitting. 그 다음에 내 옆에, 그쵸? Beside me. 자, 우리 beside가 전치사로 옆이란 뜻입니다. 내 옆에 앉아있는 소년에게 말을 걸었다. 얘들아, 여기도 생략이 어떻게 될 수 있어? 주격 플러스 비동사 여기가 생략 가능하지? 그래서 지금 분사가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사실은 모든 명사는 뒤에 나와 있는 분사 바로 앞에 주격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요. 알겠습니까? 44번. 나는 집 주위에, 나의 집 주위에는, 내 집 주변에는 나무로 만들어진 울타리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뭐뭐가 있다. 항상 뭘로 시작합니까? There is, there are겠죠. 그쵸? 요거 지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가 있다. There is. 그 다음에 울타리 쓰시면 되겠죠. 울타리가 뭐예요? 펜스가 있다. 아이고. 자, 이렇게 펜스가 있는데 이 울타리가 뭐뭐로 만들어진 울타리야. 나무로 만들어졌대. 우리 집 주변에 나무로 만들어진. 잠깐만. 나의 집 주위에는 나무로 만들어진 울타리가 있다. 일단은 이 울타리가 나무로 만들어진 을 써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뭐 써야 돼요? 관계대명사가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made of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가볼까요? Made of. 자, 뭘로? Wood. 나무로 만들어졌대요. 그 다음에 wood 지울게요. 나의 집 주변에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My, 아이고, 여기에 지금 around로 먼저 써야 되겠죠? 어디 주변인데? 우리 집 주변에 요렇게.
가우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원래 요 녀석 볼까요? 요 녀석. 여기도 사실은 여러분들 누가 생략돼 있다? 여기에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그리고 나무로 만들어진 거니까 과거로 갈게요. 저는 이미 만들어졌었던 거니까 was였던 거예요. 이 녀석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be made of가 원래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숙어였거든요. 근데 지금 요 녀석이 생략되면서 그냥 made of만 나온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빈칸에 한 단어만 쓰라는 것은 원래는 여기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is covered 이거였어요. 캔디가 초콜릿에 의해서 덮여져 있다. 초콜릿 캔디를 감싸고 있는 거죠. 덮은 거죠. 그쵸? 이러한 캔디입니다. 이건데 얘가 지금 생략 가능해서 요것만 남은 겁니다. covered. 되셨습니까? 자, 이번에 소녀가 너를 응시하고 있는 거, 소녀가 직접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ed가 아닌 뭘 써야 돼요? staring. 자, 근데 e로 끝나면 e 빼고 ing를 넣기로 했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by 보이잖아요. by 나오면 항상 ed야 사실은. provide에 뭐 붙여? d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제공된. 모든 학생들은 받아야 합니다. 훌륭한 교육을요. 학교에 의해서 제공되어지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48번. 자, 은하수가 있어요. galaxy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은하수가 Milky Way. 그러니까 지금 은하수죠. Milky Way. 그죠? Milky Way라고 불려지는 은하수가 있다. 같은 거예요, 사실은. 자, 보시면은 요 녀석은 세 칸이니까 관계대명사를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사물이니까 which로 가고요. 여기 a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단수로 가겠습니다. is. 그 다음에 불려지는 녀석이니까 누구죠? call에다가 ed를 넣을게요. 사실은 얘가 생략 가능하다는 거죠. 그쵸? 49번. <coughs> 자, 여기 나와 있는 corn. Corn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옥수수콘 그런 거죠. 그쵸? 작물들 중에 하나입니다. 옥수수. 작물들 중에 하나인데 어떠한 작물들이냐면, 유럽의 정착민들의 인디언들에 의해서 유럽 정착민들에게 소개되어진 거겠죠. 농작물의 소개를 뭔가 할 수 있는 녀석은 아니잖아요. 소개를 된 거겠죠. 그쵸? 그러니까 도입된 거예요. 우리가 introduce 하면 뭐 소개하다의 의미도 있고요.
도입하다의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런 의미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즉 얘네가 도입되어진 거겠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비동사를, 아, 관계대명사를 일단 넣어야 되겠습니다. 사물이니까 누구 넣을까요? which를 넣고요. 여기 좀 조심해야 될 게, 선생님이 봤을 때는, 잠깐만. 여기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우리 일반적으로 A of B를 하면 수일치를 일반적으로 앞에다 하기로 했잖아요. 해석은 B의 A라고 했고요. 그쵸? 여기가 이제 포인트, 포커스가 맞춰지는 건데, 지금 우리가 여기다 맞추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해석을 해보면 여기서는요, 옥수수가 하나다. 농작물들 중에 여기 지금 관계대명사라는 녀석은 여기 앞에 있는 crops를 꾸며주는 것 같아. 해석을 해보면. 그래서 그 유럽 정착민들에게 도입되어진 그 농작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옥수수다, 이렇게가 될 거거든요. 저는요, 여기 지금 which 넣어놓고 누구 써야 될까요? 지금 비동사 were를 쓰겠습니다. 잠깐만, 칸이 지금 두 칸밖에 없나? 세 칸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세 칸 맞죠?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which하고, 자, 우리 과거였죠. 과거. 과거에 도입된 거니까 were. 그 다음에 여기는 introduce에다가 그냥 d 그대로 붙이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50번 소녀. 자, 뭐 하고 있는 소녀? 큰 나무 아래에서 서 있는 그 소녀가 굉장히 pale해 보였다. 우리 pale은 참고로 창백한입니다. 얼굴이 굉장히 창백해 보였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사람이니까 who를 쓰시고요. 단수니까 is 아니면 was인데 과거로 서술되고 있으니까 우리는 당연히 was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자가 직접 서 있는 건 능동이죠. 그리고 현재 지금 과거 진행형이죠. 그래서 standing 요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요 녀석이 생략 가능하다 보니까 이렇게 분사가 꾸며주는 것처럼 표현할 수 있겠죠. 바꿔서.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야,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우리 사실 여러분들 배웠잖아요. 그쵸? 중학교 3학년 때 원래 배우는 건데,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한번 가볼게요. 우리 관계대명사에다가 계속적 용법이 들어갔다는 것은 일단 관계대명사 앞에 누가 있다? 콤마가 나온 거예요. 콤마가 나온 거고요. 이 콤마가 할 수 있는 역할은요, 사실은요, 접속사예요. 누구다? and나 but, or, though도 됩니다. 비록 뭐뭐일지라도, 뭐뭐이지만, 뭐 아니면은 접속사 for, 뭐뭐이기 때문에. 우리 for이 접속사로 쓰이면 뭐뭐 때문에라는 뜻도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인데 가장 대표적인 게 사실 얘네예요. and, 그나마 but, 요 정도. 요렇게밖에 안 나와요, 사실은. 많이 나오는 게. 자, 가볼게요. 그녀가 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들은, 그 두 아들들은 선생님입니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뭐예요? and라는 접속사가 있었던 거고 그들은 주어인 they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해석의 차이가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잘 봐봐. 이게 머리가 터지는데 애들이 여기 만약에 콤마가 없잖아요. 콤마가 없다 칠게. 그럼 여러분들 얘는요, 계속적 용법이 아니라 이거를 한정적 용법이라고 하는데 뭐 그런 용어는 중요하지 않고요. 자, 제가 얘기했죠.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형용사절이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그녀가 아들 둘이 있습니다. 원래 콤마가 있을 때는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하고 끝난 거야, 문장 앞에가. 아들 둘이 있고 그리고 그 두 명의 아들들이 다 선생님인 거고요. 둘 다. 여기 콤마가 없으면요, 선생님인 아들 둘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뭔 차이냐면 선생님인 아들 둘이 있다는 것은 선생님인 아들이 둘이 있으면서 또 다른 아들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콤마가 있으면 앞에 있는 진술 내용이 먼저 끝나버리는 거예요. 아들 둘이 있어요. 콤마 찍잖아요? 그러면은 얘는 아들 둘이 그냥 끝이에요. 더 이상 아들 없습니다. 네. 근데 그리고 그 아들이 둘 다 선생님입니다. 이런 뉘앙스고요. 콤마가 없으면요, 선생님인 아들 둘이 있다더라. 아들은 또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일단 선생님인 아들 두 명이 있다더라. 이렇게 해석됩니다. 뭐 나중에 또 한번 해볼게요. 뭐 지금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자, 가봅시다. 그 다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진술이 결론 나버리는 거야. 내가 그 소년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대요. 왜 미친놈 말도 안 했을까요? 어떠한 상황이었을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접속사를 날리고 he를 날리고 콤마 찍어주고 관계대명사 사람이니까 누구 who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53번.
자, 알맞은 관계대명사 고르시오. 여러분들 콤마 앞에는 that이 절대 올 수 없어요. 어떠한 that 앞에도 콤마가 올 수 없고요. 하나 더, 전치사도 올 수 없습니다. 관계대명사 중에 that 있잖아요. that 앞에는 콤마도 올 수 없고 전치사도 올 수 없습니다. 그 다음 54번. 사람인데 어떻게 which가 나옵니까? 자, 55번. that이 나올 수 없다니까요. 그쵸? 56번. 내가 고양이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그 고양이 두 마리들이 하얀색이다. which겠죠? 자, 내 친구가 영화를 추천했는데 recommend가 추천하죠. 그치만 그러나 but 그것은 정말 쓰레기였다. 그쵸? 개놈 새끼죠? 자, 요거는 뭐예요? which로 봐야 되겠죠. 영화니까. 그 다음 우리 아들이 영어 대회에서 1등 했어요. 근데 그것이 그 1등 했다는 그 사실이 나를 굉장히 기쁘게 해줬어. 여러분들, 우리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중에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행사가 앞문장 전체인 경우도 있습니다. 앞문장 전체는요, 그냥 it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단수처럼. 그래서 요 it을 대신할 수 있는 거 누구? which밖에 될 수 없어요. 아하, 앞문장 전체는 그냥 which로 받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강의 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